이야, 이거 퀼팅 나파 가죽 시트 아니야 이거?
<laughs> 맞아 맞아
이거는 공기청정기예요?
맞아.
와.
패밀리카로 쓰려면 공기청정기 있어야지.
야, 여긴 뭐 갑옷을 입었네요?
<laughs> 맞아, 무슨 철갑 같지 않아? 와, 진짜 단단해 보이지?
와. 가죽 스티치, ambient light, 오.
그렇지. 와.
팀장님, 이거 제네시스예요?
어. 야, 진짜로 옵션이 많이 좋아졌어. 거기다 이런 데 한번 봐줄래? 스티커가 그대로 남아있잖아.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이 자, 신차급 차량으로 준비를 했거든?
아.
주행거리가 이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어. 거기에다가 이 차량이 옵션이 아주 끝장난다. 막 이거 계기판에 안에 들어가 보면은 이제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적용돼 있거든. 봐봐, 봐봐. 와, 계기판도 이쁘게 변하고 있지. 자, 거기에다가 내비게이션도 여기 화면에 나오고, 그 다음에 이런 주행 보조 설정 있잖아. 이거 안전에 관한 사항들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 뭐 긴급 제동에다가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적용되어 있는데, 자, 거기다가 우리 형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게 뭐냐면은 요거, 요거, 요거. 자, <laughs> 자, 전자식 경보 적용돼 있잖아. 전 세대하고 가장 많이 바뀐 부분이 요 오토 미션이거든. 현대 파워텍의 팔 단 미션 적용돼 있거든. 이제 지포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이게 벤츠 미션이 적용돼 있어가지고 나중에 만약에 진짜 고장 나면은 수리비가 많이 들어갔거든. 자, 근데 검증받은 현대의 팔 단 오토 미션이 적용돼 있고, 차가 너무 세련돼졌어. 이거 봐봐. Floating. <laughs> Floating mood 스피커에다가 ambient도 이쁘게 들어가 있잖아. 거기에다가 이 옵션이 그냥 끝장난다. 자, around view에다가 반자율 주행에다가 없는 옵션이 없어. 자, 그리고 이 차량을 우리 킹카에서 몇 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진짜 케이지엠 차량 중에서 가격 방어가 가장 좋아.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기가 너무나도 좋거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저렴할 때 구매하시면 진짜 땡 잡는 차량입니다. 전국 최저가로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형님들 이 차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신차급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끝장납니다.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티비입니다. 저희 킹카티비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나들 반갑습니다. 와우, 갑자기요 날씨가 너무나도 추워졌습니다. 우리 형님 누님들 감기 조심하고요. 요새 A형 독감이 유행이라고 하시니까요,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우리 형님들의 로망이 있는 자, 렉스턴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이 렉스턴 차량을 많이 판매를 했는데 제일 기억에 나는 손님이 어떤 손님이냐면 싼타페를 타고 다니시던 형님이셨는데, 야, 죽기 전에 꼭 렉스턴 한 번은 타고 죽자 해가지고 렉스턴을 기변했던 형님이 제 기억 속에는 가장 인상 깊게 남아 있습니다. 자, 그만큼 신차 같은 오늘 렉스턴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엔진, 미션 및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주행거리가요 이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중고차 시장에서는요 신차급이라고 말을 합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등록된, 자, 지금은 케이지엠이죠. 케이지엠의 올뉴 렉스턴 이 점 이 디젤 사륜구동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옵션도 아주 빵빵하고요. 관리 상태 또한 아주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의 보험 이력마저 영원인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군데군데요 스티커도 제거를 안 하신, 자, 너무나도 짱짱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블랙바디에 와우, 너무나도 웅장한 렉스턴 차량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었습니다. 진짜로 거의 신차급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현상 없이 깔끔합니다. 자, 반대쪽 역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헤드램프도 와우, 너무나도 이뻐요. 프로젝션 타입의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그릴이요, 와, 너무 이쁘지 않아요? 다크한 크롬이 적용되어 있고요. 자, 너무나도 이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는 쌍용의 엠블럼이 적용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요 차가 크잖아요. 또 sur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자, 케이지엠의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어요. 자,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당연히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와우, 외관 상태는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자, 너무나도 시크한 디자인의 블랙바디를 가지고 있는 올뉴 렉스턴 차량이고요. 실내가 아주 예술입니다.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자, 옵션 빵빵한 올뉴 렉스턴 차량이고요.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블랙바디의 올뉴 렉스턴 차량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와, 문콕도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휀다 부분요, 그냥 깔끔합니다. 또 블랙바디의 광발도 바닥바닥하게 살아있어서요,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요, 약간 신차 같은 느낌이다 라고 느끼실 수 있는, 자, 올뉴 렉스턴 차량이고요. 자, 앞타이어 트레드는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네요. 또 중고차 구매하러 오셔가지고 타이어 트레드 없어가지고 맨질맨질 해봐요. 또 목돈 들어가잖아요. 자, 이 차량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십 인치 크롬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이렇게 스티커도 제거를 안 하셨습니다. 꼭 구매하시면 이거 제거하셔야 돼. 이거 나중에 끈끈이 묻는다니까요. 자, 꼭 제거하시고 타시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자, 포트론이라는 레터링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자, 앞도어 쪽요. 와우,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자, 문콕도 하나 없습니다. 자, 뒷도어 쪽은요, 오, 깨끗해. 자, 커터까지요. 따봉. 와우, 진짜 진짜로 좋아 좋아. 와, 외판 상태요, 거의 신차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진짜 신차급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주차 흠집 없습니다. 약간의 사용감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전차주님께서 주차하실 때도 휠기스 안 내시려고, 자, 그렇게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또 차가 전고가 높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 사이드 스텝 빠지면은 유아나 아니면은 우리 형님들 탑승하실 때 또 불편하실 수가 있잖아요. 자, 이렇게 탑승하실 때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자, 매너남 모드, 자, 사이드 스텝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요, 도어 램프도요, 이쁘게 잘 들어오고 있어요. 자, 시그니처라는 도어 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자, 블랙바디 올뉴 렉스턴 차량이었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이십삼 년형 올뉴 렉스턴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자, 이 올뉴 렉스턴 차량은요, 저희가 준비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만큼 자, 가격 방어가 너무 좋은 차량이었고요. 자, 오늘은요, 킹카에서 아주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가격 오픈까지 꼭 듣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렉스턴이라는 레터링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당연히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다크한 크롬 몰딩이요, 너무나도 도시적이면서 세련된 모습을 풍기는 All New 렉스턴 차량이고요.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All New 렉스턴 차량은요, 오인승 모델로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와, 실내가요 너무나 이쁘지 않아요? 자, 밤색이라고 해야 되겠죠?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트렁크 측면 부위도요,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니쉬 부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요새 이제 차박이나 캠핑을 많이 하시잖아요. 공간감 아주 끝장납니다. 공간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진짜 공간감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어. 와. 자, 들어가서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좋은데요? 이야, 침대에 누운 느낌, 뭔가 공중에 떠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야, 공간감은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휴, 어이구, 막 지랄 발광을 할 정도로 <laughs> 아주 공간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 블랙 헤드라이닝이요, 너무나도 고급스러워. 그리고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실내가 진짜 너무나도 이뻐진 것 같아요. 자, 그럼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와우, 문콕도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자, 지나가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자, 앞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휠 상태는요, 주차흠집 없습니다. 아주 애지중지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앞도어 쪽은요, 문콕이 하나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도어 쪽도 한번 볼게요. 야, 와, 커터까지요. 야, 진짜 이렇게 관리할 수 있나? 솔직히 문콕이라는 게 제가 안 당하고 싶다고 해서 안 당하는 게 아니잖아요. 요새 아파트 공간 주차장 얼마나 협소해요. 그러다 보니까 무심코 그냥 문 열다 보면은 문콕 당하기 일수거든요. 자, 그만큼 또 문콕 안 당하시려고 뭐 개인 주차장 있으셨거나 아니면 가드를 설치해 놓았던가 아니면 주차하실 때도 이렇게 짱 박아 놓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문콕 안 당하려고 좀 넓은 데에다가. 자, 그만큼 애지중지 잘 관리해 준 차량이다 라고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블랙 바디 All New 렉스턴 차량이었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와우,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자, 보험 이력마저 영원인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야, 진짜 문콕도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신 차량입니다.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와우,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또 All New 렉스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조사 보증이 일반 부품이 거의 삼 년에 육만이잖아요. 하지만 이 차량은요, 오 년에 십만까지 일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이 넉넉하게 남아있다라는 거, 이게 진짜 엄청 좋은 거예요. 왜냐면은 뭐 판매하는 제 입장에서도 그리고 구매하시는 우리 형님 누님들한테도 걱정거리가 없어. 뭐 고장나면 그냥 제조사 가서 보증 받으시면 되니까. 자, 그만큼 마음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자, All New 렉스턴 차량이고요. 실내 너무 이쁘잖아요. 밤색 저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퀼팅이 들어가 있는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무드등도 이쁘게 나오는 자, All New 렉스턴 차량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All New 렉스턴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 실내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자, 브라운 퀼팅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간감은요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봐주세요. 와, 또 도어 트림에도요 퀼팅 가죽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Sunshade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거기에다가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공기청정기 적용되어 있죠. 이거는 또 패밀리카의 필수품이잖아요. 요새 미세먼지 얼마나 많아요. 자, 공기청정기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십 볼트 시거잭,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 적용되어 있고요. 또 우리 형님도 좋아하시는 매너남 형님들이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All New 렉스턴 차량이고요. 담배 냄새 전혀 안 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댓글에 이렇게 달리더라고요. 뭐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는 게 대수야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와, 저도 몰랐어요, 젊었을 때는. 근데 나이를 먹다 보니까 차선 변경할 때 약간 머뭇거린다고 해야 되나? 어, 뭔가 잘 안 보여. 눈이 침침해져가지고 또 감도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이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는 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자, 이 차량 후측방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와, 이거 봐요. 도어 램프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썬팅 상태 역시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자, 먼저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윈도우 확인해 볼게요. 자, 윈도우 역시 이음 없습니다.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도요 윈도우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운전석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최고급, 자, 브라운 퀼팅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요, 다 이런 스티커 제거하셔야 돼. 구매하시면 꼭 제거하시고 타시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오 년에 십만까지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남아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거의 삼 년에 육만인지 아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 올뉴 렉스턴은 오 년에 십만까지 자, 제조사 보증이 된다는 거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차선 이탈, 경사로 밀림 방지, 차체 자세 장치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 탑승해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고요. 와, 진짜 깨끗하다. 자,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요. 자, 해지거나 찢은 부분 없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우리 형님, 누님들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도 적용되어 있고요. 자, 빠르게 실내로 탑승하시죠. 와우, 실내 ambient요, 은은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요, 스티치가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모습을 연출하고 있는 자, 올뉴 렉스턴 차량이고요. 앞쪽으로는 floating 무드 스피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 상태 한번 봐볼게요. 자, 대시보드 상태 스티커 흔적이랑 끈끈 흔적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군데군데 스티커를 제거 안 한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뭐 다 말씀은 드리진 않았지만 진짜로 구매하시면요, 스티커는 다 제거하시고 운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자, 계기판상에 경고등 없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이만 육천이백십칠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요, 계기판이 너무 좋아졌잖아요. 이렇게 버튼만 눌러주면은 계기판도 이쁘게 변하고요. 자, 거기에다가 내비게이션도, 이 지도도 계기판에 나와요. 거기에다가 안전에 관한 사항들도 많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안전하지, 거기에다 차 단단하지, 패밀리카로 사용하기 따봉이잖아요. 자, 거기에다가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Auto high beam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고요. 자, 운전할 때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핸들 열선은 요게 적용되어 있네요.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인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자, 케이지엠의 자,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차로 중앙 유지도 가능하고요. 진짜 안전에 관한 사항들이 많이 추가가 됐습니다. 올뉴 렉스턴으로 들어오면서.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투 채널 블랙박스 보여지고 있네요. 자, 정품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뭐 내비게이션 당연히 있지만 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요, 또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가 적용이 돼 있어서요. 요새 이제 티맵, 카카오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편리하게 이용하시고요. 또 안전 운행하셔가지고요, 점수 쌓으시면요, 티맵 같은 경우에는 칠 점 이상의 보험료 팔 퍼센트, 그리고 백 점대 무려 십오 퍼센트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센터 fascia 부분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이게 뭐 이만 킬로라고 해가지고 차가 완전 깨끗하겠지, 이거 아니거든요. 전차주님이 어떻게 운행하시고 어떻게 관리했느냐에 따라서 차 상태가 완전 바뀝니다. 자, 이 차량 관리 상태 아주 끝장나는 차량이고요. 밑에 쪽 보시게 되면 dual auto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오, 에어컨 이렇게 동작할 때도 와, 이거 화면도 다 나와. 너무 좋아졌다니까요. 에어컨 히터 빵빵하게 잘 나오는 거 확인을 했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운전석 쪽 통풍, 보조석 쪽 통풍, 그리고 열선, 열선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부분 무슨 철갑 같아. 와, 진짜 단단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안쪽 한번 딱 열어볼까요? 자, 자, 푸시해가지고 열면요, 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All New 렉스턴 하면은 또 미션이 진짜 괜찮은 미션으로 바뀌었잖아요. 검증받은 미션, 현대 파워텍 팔 단 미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적용되어 있고요. 또 이 차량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잖아요. 한번 후방 카메라 화질 먼저 확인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스포츠, 윈터 해가지고 이렇게 주행 모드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모니터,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요, 사륜구동 차량이잖아요. 이륜 하이, 이 사륜 하이, 자, 사륜 로우 이렇게 제어할 수 있는 다이얼 노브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구 컵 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유에스비 포트, 유에스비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거기에 공기청정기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와, 실내 상태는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All New 렉스턴 차량이고요. 야, 진짜 좋아요. 진짜로 이게 우리 형님들이 렉스턴에 대한 로망들이 있더라고요. 젊었을 때 이제 렉스턴 차량이 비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못 탔었는데 지금이라도 <laughs> 좀 서글퍼지긴 하는데 죽기 전에 꼭 타자, 타보자 하시는 형님도 계셨고, 렉스턴만의 또 로망을 가지시는 형님들이 보시면은 다 구매할 차량. 자, 가격도요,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쌍용차 중에서 가격 방어가 가장 좋은, 자, 렉스턴 차량이고요. 나가서요, 저렴한 금액, 자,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자, 블랙 바디의 시크함을 느낄 수 있는 웅장한 올뉴 렉스턴 차량이었고요. 자, 옵션도 아주 풍부했습니다. 앞쪽으로 around view, 그리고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자, 레이더판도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었고요. 실내 상태, 외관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자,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자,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보험 이력마저도 영원인 차량이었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등록된 케이지엠의 올뉴 렉스턴 이 점 이 사륜 구동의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옵션 빵빵하고요. 차량 상태 끝내주는 블랙 바디의 올뉴 렉스턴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삼천오백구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올뉴 렉스턴 차량이요. 가격 방어가 너무나도 좋은 차량인데요. 킹카에서요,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게 겨울이 지나고요, 또 봄이 오기 시작하면은 또 수출에서도 너무나도 인기가 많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합니다. 제발 우리 형님 누님들 저렴한 때, 저렴할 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올뉴 렉스턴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형님 누님들 제조사 보증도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올뉴 렉스턴 차량은 오 년에 십만까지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이 가능하다는 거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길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